자, 이번에 보여드릴 챔피언 바로 어, 블리츠크랭크인데, 일단 스킬 콤보를 좀 먼저 알고 가는 게 좀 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따로 찍어드리고 있고요. 음, 먼저 블리츠 가장 기본적인 콤보 큐이인데, 큐이 할 때 꿀팁을 먼저 드리자면은 상대방이 도죽이 없는 챔피언, 일단은 그랩을 하고 나서 평타 이로 어, 상대방을 한 대 더 평타를 이용해서 때릴 수 있는 이 여유가 되기 때문에 이거를 적극적이게 이용해 주시고요. 특히나 초반에 와드를 지울 때도 와드를 봤을 때 평타를 치다가 E를 딱 사용하면은 E는 일단 고정적인 확정이라서 시야가 없어진다 한들 E는 계속 발동이 되기 때문에 그걸 또 알아주시면은 좋은 콤보가 되겠죠? 그리고 두 번째 꿀팁을 먼저 드리자면은 큐알이 콤보인데, 요거는 왜 쓰냐? 요거는 왜 쓰냐면은 딱 그랩을 하고 나서 이 위에 살짝 보면은 기절이 돼요. 이 기절이 끊길 때 풀로 도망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사전에 차단하고자 침묵을 걸어놓고 그 다음에 E를 어, 사용하는 콤보인데, 특히나 이 기절은 헤르메스 신발을 가거나 아니면 강인함이 좀 높은 챔피언은 기절이 빨리 풀리기 때문에 그냥 Q, 궁, 바로 E 깔아주면은 상대방이 도망을 못 가니까는 이렇게 콤보를 이용해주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으로 들어가서 좀 더 어떻게 하면은 좋은지 이런 걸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블리츠 픽한 이유, thresh를 상대하기 어 좋아요, 블리츠가. 그리고 드레이븐이기도 하고, 일단 카이사랑 블리츠랑 연계가 더 좋습니다. 그리고 내가 나랑 또 호응해줄 수 있는 친구가 있으면은 인베 찔러보기 해봐도 좋습니다. 그냥 위쪽으로 한번 찔러보자. 이거는 위로 가는 거는 요 근래 어, 상대편이 위로 많이 옵니다. 특히나 top user가 여기나 아니면은 이쪽으로 오는데 그거를 한번 잘라보려고 가는 거예요. 상대가 그리고 도주기가 많이 없는 뚜벅이 조합이라 블리츠가 할 게 많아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특히나 판테온이나 럭스가 씨씨기를 걸어준다 하고 그 다음에 연계로 내 그랩으로 어, 진행할 수도 있는 거라 어, 기분 좋게 해볼 수도 있겠죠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.
내가 일부러 살짝 아래로 갔던 게 만약에 부시에 튀어나가고 점멸 쓸 것 같다 하면은 그것도 끌어보려고 좀 더 어, 앞으로 간 거죠. 이런 센스. 자, 갑시다. 일단 여기서 봐야 될 거, 상성과 탈진과 점화죠. 이러면은 순간적으로 싸움이 일어나면 우리가 질 가능성이 높아요. 쓰레쉬랑 블리츠 상성으로는 블리츠가 좋은 건 맞는데 카이사랑 드레이븐 상성에 초반에 조금 밀리는 감이 있어가지고 어 이걸 좀 천천히 봅시다.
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차피 우리가 라인전 대치가 좀 불리한 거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. 그냥 여기서는 어, 아예 당겨버리는 거야. 라인을 당겨가지고 피를 안 까여주고 오히려 다음에 우리 피 관리 된 상태에서 킬각을 보거나 아니면은 정글러를 기다려주거나. 지금 우리 정글러 레드 먹고 있어가지고 윗동선 팔 것 같은데 상대 킨드는 똑같이 윗동선 팔 것 같거든요, 동선이. 그러면서 이제 그랩각 보는 거예요, 이제 천천히. 특히나 드레이븐 이런 동그라미 있죠. 이거를 먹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랩각을 여차하면은 볼 수도 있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그것만 또 보고 어, 운영해줘도 좋아요.
적을 처
이거는 이렇게 아까 말했지만 미니언 타이밍만 어, 잘 잡아도 이렇게 어, 구도 잡을 수 있거든요. 이럴 때 이제 그랩 타이밍. 저거 웅덩이, 아, 저 동그라미에다가만 그랩 깔아주면 돼. 이렇게 미니언 막타 타이밍일 때만 어, 또 받아주고요. 음, 들어오던가. 들어와주면 오히려 고마운 거야, 저거는. 음, 미니언 못 먹게만 만들면 되거든요. 오케이, 여기까지. <clears throat> 이거는 그냥 공격적이게 가, 그냥. 음, 괜찮아요.
학살 중
얘 이거 잡아줬어, 그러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거든. 보면은 내가 끌리긴 했는데 침착하게 어 드레이븐 노렸죠. 드레이븐 노린 거는 서폿보단 드레이븐이 킬 딸 확률도 확실히 높고, 음, 구도가 이쁘지 않아? 그리고 이제 여기서 원딜이랑 나랑 집 타이밍에다가 봇이 라인이 잘 밀려져 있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로밍 타이밍 잡으면 돼요. 딱 맵 보고 상대 정글이 어디 있을지 딱 보는 거야. 지금 봤을 땐 미드 가능성이 높거든요. 왜냐면은 위쪽에서 싸움 났는데 정글러도 안 보였고, 이러면 그냥 보드로 가, 어, 미드로 한번 찔러 보는 거야. 싸우는 게 아니에요. 그냥 뒤만 살짝 봐주는 겁니다. 근데 어 무슨 일이 안 일어나. 어 그러네? 어 그럼 다시 내려가. 이렇게 구도를 잡아주는 거예요. 굳이 오랫동안 있어줄 필요도 없어. <clears throat> 이럴 때 로밍 타임 잡아주면 좋아. 이거 풀 있을 것 같긴 한데 어, 괜찮아요. 어차피 잡은 게 중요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있는 것만으로도 이미 상대는 풀각 안 나오고 어, 확실하게 제압할 수 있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러면서 이제 로밍 타이밍 이제 갭 차이 만들어주는 거야. 이거 킨드가 아래입니다. 이러면. 왜냐면 thresh가 지금 아래쪽에서 힘 써주고 있고, 게다가 우리 정글은 위에 있어가지고 어 저거 뭐 도와줄 거 아니면은, 야 이거 뭐야, 이거 돌았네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런 것도 이제 그랩 타이밍 딱 잡아주고. 이건 드레이븐이 이미 정신 잃었는데? 아 잠깐만. 아야 킨드레드 나간 거야? 아, 아니 마음 아픈데? 어? 아 이렇게 허무하게? 이 게임 빨리 끝내고 어, 다음 게임으로 내가 다시 보여드릴게요.
지배자.
블리츠 일 티어냐고 하는데 어, 블리츠 일 티어입니다. 블리츠 좋아요. 블츠가 못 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블츠는 못 커도 상관없어요. 블츠는 못 크는 거보다 백업 까주는 거랑 그랩 깎아주는 게 더 중요해서 어, 그것만 잘해줘도 상관없어요. 자, 일단 뭐 블리츠 빨리 끝나긴 했는데 어, 다음 게임 다시 제대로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상대 조합이 이번에는 암살이 좀 좋고 근접이 좋은데 어, 솔직히 수호자도 괜찮긴 하거든요. 근데 저는 이번에 빙결 또 들고 할게요. 왜냐면은 빙결을 들잖아? 그러면은 확실하게 죽여줄 수 있어요. 어, 확실하게 럭스 잡아줄 수 있어. 징크스나. 그럼 느려져가지고 스펠 안 쓴다 전제해. 저 개인적으로 상대가 들어올 조합이 아니면 여기다 와드 무조건 깝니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여기다 와드를 깔아두면은 우리가 볼 상황에서 이득도 볼 수 있고, 그러니까 부시 장악을 더 세게 할 수 있죠. 그리고 운영적으로도 좀 나쁘지 않다고 봐요. 어, 왜냐면은 여기에 깔아놓고 주도권이 있잖아? 그러면 우리가 정글을 도와줄 수 있는 여유도 생길 수도 있고 로밍을 갈 타이밍도 나올 수도 있는데 이런 거 checking 해주면 좋아요. 뭐 아우솔이 뭐 이때 올 거다, 아니면은 뭐 리신이 뭐 보태, 어, 보스로 달려올 거다, 이런 거 들어주면은 이거 맞춰서 움직여주면 좋거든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음, 이것만 알면 돼. 일 레벨부터 싸워도 되긴 하는데 카이사가 Q가 빠진 상태라 이럴 때는 좀 빠져주는 것도 좋아요. 이렇게 예측으로. 오케이, 괜찮아요. 어차피 원딜 끈 거라서 피교환 대충 됐거든요. 다음에 어 <clears throat> 원딜 한번 끌어봐도 돼. 이러면 솔 와주니까 호응해주자. 아무나 끌어도 상관없어요. 어차피 잡았어.
퍼스트 블러드.
됐어 됐어, 여기까지 여기까지. 오케이, no spell. 이거는 진짜 잘해줬다. 어, 이거는 솔 타이밍도 좋았는데 이렇게 호응해주는 것도 여러분들 중요합니다. 특히나 나는 마공점 들었거든요. 상대가 물몸이라. 어, 이런 것도 중요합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 압박만 넣어줘도 돼요. 어, 굳이 막 안, 어, 죽이려고 막 안 들이대도 돼. 침착하게 가자. 어차피 마이 위치 하면서 어, 싸우는 거라. 위로. 얘 노플이긴. 어, 잠깐만요. 아, 마이 형 왜 여기 있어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니야, 무슨 마이가 직선갱을 하냐? 아, 이거는 마이가 진짜 잘했다, 야. 아, 싸우고 싶은데. 오케이, 야, 솔 날라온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, 얘도 잡자. 얘 어차피 노플이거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, 깔끔. 마이가 보다 주긴 했는데 한 발짝 늦었지. 자, 나이스입니다. 여기 자원을 깔아놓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죠. 어, 야야야야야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 야, 조심해 조심해. 이거 제드라서 일단 아우솔 와주고 있긴 하거든요. 아우솔이가 유성 잘 써주면은 까비. 난 어차피 아 나 어시 먹으려고 까비라고 한 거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딘가에 나이스. 이거 점화 걸어놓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용 뺏긴 건 좀 마음이 아프네. 그리고 블리츠 좀 쳐보신 분들은 딱 그거 아실 텐데 방어막 있는 챔피언들 있죠. 예를 들어서 지금 상대편은 럭스랑 그 다음에 아직 그 불멸의 차갑궁은 안 나왔는데 그거 나오면은 그거 생기면은 궁 써주는 게 좋습니다.
방패가 사라져.
어. 읽어보시면은 그 보호막을 파괴한다는 게 있잖아요. 이거 말 그대로 상대 보호막 다 터트릴 수 있기 때문에 어, 그거 이용해서 이제 하면 좋아요. 후반까지 좀 많이 보잖아요. 막 초반에 터트린다 막 이런 게 아니라. 그래가지고 난 진짜 좋은 것 같아. 어, 야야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나이스. 이거는 아실 게 <clears throat> 제드랑 마이를 먼저 잡았죠. 제가 뭐 럭스를 노린 게 아니라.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앞라인부터 정리해주는 게 훨씬 더 좋아요. 어.
제압되었습니다.
어, 야, 렌가야? 아, 내가 궁 써주고 싶은데 궁이 없어. 미안하다.
제압되었습니다.
요거는 여러분들 그랩을 럭스한테 왜 안 썼냐. 렌가가 겁나게 세요. 이런 건 굳이 어 뭐 안전하게 어 하는 게 더 낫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시겠죠? 어. 근데 블리츠가 여러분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어, 정말 어 이 핵심만 알면 돼. 어 그랩 각만 알면 돼. 지금 일단 이거는 먹었고, 이러면은 우리 이제 전령 쪽으로 시 한번 먹어줘도 좋을 것 같죠? 저는 솔라리 가고 기맹 올릴게요. 원딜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이거 까놓고 음, 잡은 것 같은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
럭스 살짝 멘탈 나간 것 같다, 야. 이미 주도권 많이 가져왔어요. 아까도 말했잖아요, 제가. 어, 아까 제가 말했지만 top이 여러분들 말려도 어쨌든간 우리가 아래에서 좀 주도권 잡아주고 잘 버티면은 나중에는 요네가 훨씬 더 존재감 더 크거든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그때까지만 기다리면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, 이 기다리는 걸 못해가지고 멘탈 나가시는 분도 있는데 그것만 잘 기억하세요. 못 기다려주면 뭐 지는 거긴 하겠지만 아, 뭐 어쩌겠어. 롤은 어? 초중 후반이라는 게 나뉘어져 있는데 항상 그걸 알았으면 좋겠어요. 롤은 초중 후반이 나뉘어져 있는 거를. 이제 카이사랑 어 그리고 솔 위치로 움직여주면 될 것 같거든요. 요네는 그냥 혼자 알아서 움직이라고 하고 나머지 구도 잡아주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. 어. 어? 이거 궁은 좀 이따 켤게요. 어, 저때 켜야 되는데. 쉴드 다 깠습니다, 궁으로. 나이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자, 보시면은 어 불멸의 철갑궁으로 렝가가 방어막이 엄청 많았는데 제 궁으로 바로 깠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런 거야. 뭐야, 나 씨. 죽을 뻔. 그래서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제 뭐 미드까지 밀었고 어 여기서 해야 될 건 이제 용이랑 바론 운영인데, 바론을 칠 때 항상 주의해야 할 거는 우리 팀 조합이 바론을 잘 먹기 좋은 조합인가 아닌가. 바론 잘 먹는 조합에 예 일단 공속이 빨라야 되고 퍼뎀 있는 애들이 바론을 잘 먹거든요. 근데 우리 퍼뎀 있고 공속 빠른 애가 카이사나 그래도 요네인데 어 이런 정도면 바론 잘 먹는 편입니다. 어 까비. 그리고 용이랑 바론 먹어도 될 것 같은데? 바로 먹자고 피 찍자. 요네도 오고 있고요. 아, 오면 그냥 싸우면 돼. 와줘도 어줘도 안 해도 될 것 같고. 상대로 눈치챘어요. 어차피. 뭐야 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이, 너무 고마운데?
전장의 지배자.
나이스! 어? 어, 미안하다. 응, 다 잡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 진짜.
제압되었습니다.
아 귀엽다. 여기 구간이 다이아 이 구간인데, 음 근데 팀이 좀 잘하네요.
전장의 화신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 끝난 것 같죠? 나이스. 아 게임이 참 아쉽습니다. 좀 극한의 후반까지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딱 요 정도까지 어 이득을 봤네요. 라인전을 다 이겨가지고 어 뭔가 좀 깔끔하게 간 것 같긴 한데, 아 특히나 티본이 좀 좋았어 이번에는. 약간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 그랩과 봐주시면 됩니다. 보시면은 예측 그랩으로 많이 그랩을 했고요. 풀 그랩 같은 경우는 상대 풀이 있나 없나 체크 잘 해주시고 어, 주요한 챔피언이면 그때 딱 이제 잡아주는 그런 운영으로 가주시면 좋아요. 어, 아주 좋죠.
혹시나 어, 더 많은 서포 강의를 보고 싶은 여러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댓글에 어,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서폿을 적어주시면 제가 어, 또 확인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